못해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laughs> 가시죠. 우리 반가운 우리 어르신 만났습니다. 아이고, 우리 어머니 고생하셨네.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필리핀에서 한국 탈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진짜 하늘 진짜 아름답다. Beautiful 필리핀. 메이저.
와,
필리핀 sky.
처음 시도하는 락다운 기간 중에 한국 인천공항으로 탈출을 해봅니다.
망한다.
빛나겠다.
가는 길인데 하늘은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아, 정말 오래간만에 찾아봅니다.
클락공항을 오랜만에 들어가는데 어떤 모습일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예, 클락 고속도로.
아직까지 클락공항은 외국인 입국 허용이 되질 않습니다.
고속도로가 아니죠, 사실. 하도 제가 필리핀에서 안 좋은 길로만 다니다 보니까 도로가 고속도로처럼 보여요.
공항이 오픈한다는 말은 있지만 눈으로 봐야 믿을 수 있는 필리핀이죠.
클락하면
제가 살면서 항상 느끼는 겁니다. 제가 만 이 년 앙헬레스에 살면서 느낀 것은 눈으로 보지 않는 것은 절대 믿지 말자.
클락에도 많은 한국인들이 많이 사시죠.
이게 제 신조입니다.
여기서도 고생은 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남의 말은 참고만 하자.
클락
배울 점도 있고 배우지 말아야 될 것도 있더라고요.
음, airport.
다양한 직업, 다양한 사람들이 사는 곳, 이곳이 그래서 허당도 많답니다.
여러분
긴 도로를 달리다 우회전을 해봅니다.
가나?
공항이 가까워지네요. 제 연장 비자는 오월 이십삼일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여행 비자 연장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죠. 이미그레이션이 문을 닫았더라고요. 공항 내부에서 돈을 안 내고 무사 통과를 할지 무척 궁금했습니다. 왜 이렇게 가기 싫은 거야? 매니저의 도움으로 공항 내부에 입성했답니다.
여기는 클락 공항이고요.
검문 검색은 굉장히 단순했고요. 예전보다 많이 허술한 느낌, 뭐 그런 거였어요.
아시아나.
사람들은 없고 아시아나 비행기를 타는 승객들만 오늘 오는 날이거든요.
예, 아시아나. 예. 아, no. This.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루손섬 한인회 여러분들 많이 애써주셨거든요. 이번 전용기도 루손섬에서 주최한 겁니다.
어, 왈라.
티켓은 아시아나 홈페이지에서 직접 구매를 했고요.
I am, I am me five minute waiting. Checking time, ako waiting. I am waiting. This waiting. 오케이, 오케이. 어.
제가 탈 아시아나 비행기는 이십오 킬로그램 수화물 무게를 허용해 주었습니다.
좋고요. 이십오 킬로그램.
제가 듣기로는 백여 명이 온다고 해요. 두 개의 창구가 문을 열었더라고요. 제가 조금 일찍 왔습니다. 저는 항상 비행기를 탈 때 좌석을 지정합니다. 그게 편하더라고요.
오케이.
수화물을 붙이고 왼쪽으로 걸어 나가다 보면은 육백 페소 공항세를 받는 곳이 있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저쪽 끝에 보이는 곳이고요. 백 페소짜리 여섯 장을 준비하시거나 오백 페소 한 장에 백 페소 한 장 이렇게 준비하시면 편합니다. 이곳이 바로 공항세를 내는 곳이고요. 안으로 들어가면은 또 하나의 검색대가 나옵니다. 어쩔 수 없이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찾았습니다. 에이티엠기를 가기 위해서 다시 공항세 내던 곳을 거꾸로 나갔죠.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laughs> 뭐 삼천육백오십 페소를 달라고 하니까 줘야겠죠. 안 주면 못 나가니까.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하고 이 층 대기실에서 비행기를 기다렸습니다. 브이아이피실은 문을 열지 않았고요. 흡연실조차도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부풀어지며 충분히 부풀지 않을 때는 고무관을 불어주십시오.
빈 좌석이 있었어요. 여기는 확진 의심이 되는 사람들이 앉는 곳이라고 하네요. 근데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천만 다행이죠.
부풀려주시기 바랍니다.
한편으로는 불안불안도 해요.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비상 탈출 시에는
나머지 사람들은 보호를 못 받는 거지 않습니까?
비상구로
그런 부분에서 뭔가 좀 허점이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 모든
특별한 검색은 없었고요.
이때는
영화 한 편을 보고 있는데 옛날 영화, 재미없는 영화 뭐 이런 거 틀어주더라고요. 드디어 밥 먹는 시간이 왔습니다. 배가 되게 고팠거든요. 승무원들은 고글, 안전복, 장갑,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었고요. 그래도 비싼 비행기 아시아나를 탔는데 밥은 먹어야겠죠. 맛은 그런대로 괜찮았습니다. 한국밥이 많이 그리웠고요. 한국 가서 실컷 먹어야지 하는 생각에 맛있게 먹었습니다.
야, 자가격리하는 것도 힘들고 일단 비행기 내려가지고 대략 지금 한 시간이 넘었는데 이제 겨우 이제 신고 끝났어요. 수화물 찾아야 되는데.
인천세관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층으로 내려오니 그 담당 공무원이 어떻게 이동할 건가 묻더라고요.
이제
흡연은 경찰 근무자들 허락을 받고 나가서 가능합니다.
나왔거든요.
흡연 장소가 있는 건 아시죠? 죽어있는 도시를 떠오르게 합니다. 흡연실에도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엄청 한적했습니다. 한국을 도착했는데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갇혀있는 신세가 돼버린 거죠. 차들도 다니지 않는 인천공항이 이상하게 보일 정도로. 그런데 신기한 게 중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보였습니다. 왜들 이렇게 보이지? 하여간 이것이 현실입니다.
인천공항을 보니까 죽어있는 도시 같아요. 음. 지금 인천공항에서 자가격리 세 시간이 넘었고요. 그러니까 담배를 하나 피워도 허락을 받고 나가야 됩니다. 볼일을 보고 다시 또 들어가야 돼요. 저기 경찰이 보이죠? 제가 자가격리하고 있는 곳은 엔젤리스, 예, 저 안에 있습니다.
시간을 까먹고 기다리다 보니 해가 떨어지고 껌껌해졌습니다. 버스를 타야 될 시간이고요. 여덟 시 오십 분 차 드디어 왔네요. 밖은 한산하고 수송수단은 하나도 안 보이고 달랑 버스 두 대 서 있더라고요. 여덟 시 오십 분 출발 리분유를 탑승합니다. 탑승해보니 총 다섯 명이 탔고요. 버스마다 가는 노선이 적혀 있는 거겠죠? 이 버스는 세 개의 노선이 있더라고요. 용인, 이천, 여주.
아, 맨 끝에요? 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전화에 되어 있기 때문에 움직을 못해요.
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어머니. 오, 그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잘 해놨네요.
끝까지.
어.
끝까지 그것도 없어.
음,
갖다 줘가지고.
잘하셨어요. 오, 멋있다. 드디어 내 집에 왔습니다. 와. 제가 자가격리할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자가격리해야 됩니다.